제 남성 호르몬 지수가 엄청 높게 나왔어요. 흔히 말하는 정력 이십 대 초반이라고.
이야,
운동으로 이제 다 싸는 거죠. <laughs> 말이 너무 좀 그랬다.
정말.
그것도 싸고 다른 것도 싸고.
아, 열심히 싸시고요.
<laughs> 크기에 성능까지 네.
아.
<laughs> 에코처럼 울려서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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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라고.
음. <laughs> 강균성의 하루 루틴은 눈 뜨고부터 잠들 때까지.
여덟 시간 수면 시간을 꼭 갖고요. 일어나면 양치질을 하던 물로 입안을 헹구던 밤새 증식한 나의 이 세균들을 한번 걷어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먹는 그 밀에 소금 하나 넣고 이뮤니프 물을 저는 끓여요. 이거 끓인다고 해서 미네랄 날아가지 않거든요.
음.
그 물에다가 걔네 둘을 타요. 중간중간 계속 흔들면서 이제 볼일 볼 거 보죠. 그러다가 아, 그 볼일 그 응가요?
그 볼일. <laughs> 볼일. 똥, 똥 얘기예요?
아, 그거 알고 나갈 때 뭐 입을 뭐 어떻게 오늘 뭐 이거 흔들고 한 십 분 정도 지나면 애들이 더 맛있게 이렇게 불어 있어요.
아. 아. 음.
그럼 거기다 제가 물을 살짝만 더 넣고 다시 흔들어서 그걸 이제 먹는 거죠. 그 먹기 전에는 이제 성적표를 봤죠. 어제 나의 성적표?
볼일 맞네요. 그럼 그거 먹기 전에 <laughs> 볼일 맞네요.
<laughs> 먹기 전에 볼일 맞네요. 네.
동안을 유지하기 위해 하는 뭔가 특별한 비밀 같은 거 없어요?
그냥 기본에 충실하는 게 최고더라고요.
동안 유지를 위해서 정말 기초적인 것들을 하고 있네요. 평소에 이제 식단은 어떤 거로 중점적으로 드세요?
하루에 한 두세 끼 정도 먹는데요. 한 끼는 메가챌린지 밀을 먹고요. 저는 고기를 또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생선, 닭고기, 단백질, 반찬 너무 좋아해요. 청국장, 된장 이런 것처럼 발효한 음식들도 너무 좋아하고 미생물 그 자체인 버섯이나 미역도 먹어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제가 그리고 햄버거도 좋아해요. 그래서 수제버거를 먹을 때는 밑에 빵을 안 먹고 위에 빵 하나만 먹어요. <laughs>
데뷔 후에 이십이 년 동안 지금 꾸준한 활동을 하셨잖아요.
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뭔가 다른 또 건강을 챙기는 요소들이 있었나요?
저는 운동은 무조건 추천해요. 그래서 길게 하진 않아요.
얼마나 하세요, 운동?
딱 한 시간 딱 집중해서 하고요.
음.
걷기 운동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맨발 걷기도 진짜 좋잖아요, 몸에.
어.
그래서 맨발 걷기 같은 것도 하고, 우리 몸은 움직이라고 만들어진 몸인데 자꾸만 가만히 있다 보면 모든 게 굳고 병이 나기 시작하거든요.
음.
잘 썼으면 좋겠어요, 몸을.
지금도 마음이 흔들릴 때가 뭐냐면 이런 것들을 기본을 잘 안 지키면서 막 이것저것에 솔깃하는 거예요.
음. 그게 그거예요. 내가 지금 누리고 싶은 건 누리고 싶은 거예요. 몸에 안 좋은 음식 막 넣고 싶은 거예요.
음.
그러면서 이것을 저걸로 해결하고 싶은 거죠. 그 부분에서 사실 싸워서 이겨야 되는 거죠.
음.
저는 그것을 우리의 마인드라고 생각해요.
이 단어네. 절제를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아니, 부족합니다.
그래도 다른 사람보다는 절제를 잘 하잖아요. 이 뭔가 비법이 있어요?
하...
절제를 잘하는 비법?
저는 그 에너지 다른 데 풀어요.
노래 부르는데?
물론 뭐 차 안에서 막 소리도 지르지만 그런 거 말고 저는 운동으로 풀어요.
음.
근육 운동 말고 취미 생활이 저는 항상 있었어요. 웨이크 서핑, 스키, 그리고 저는 또 오토바이를 굉장히 진심으로 탔었거든요. 뭔가 내 에너지를 어딘가에 풀 곳이 필요하긴 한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건강하게 살잖아요. 에너지가 점점 넘쳐요. 에너지가 더 많아지면 사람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자기의 어떤 정욕을 채우고 싶어지게 되는 거라는 거죠.
음. 음.
근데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음.
분출할 수 있는 곳이 필요한 거죠. 피 검사를 했는데 제 남성 호르몬 지수가 엄청 높게 나왔어요. 흔히 말하는 정력 이십 대 초반이라고.
이야.
그 수치가 뭐냐면요, 성욕 그런 것도 다 포함이 돼요.
아, 운동 빨리 가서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운동으로 이제 다 싸는 거죠. 아, 말이 너무 좀 그랬나?
정말. <laughs> 뭘 싸요?
<laughs> 뭘, 아니 그러니까 내 에너지를 다 싼다고요. <laughs> 거죠, 거기다가.
아, 그렇지.
그래, 왜 그렇게 하면서 근육이 생기니까.
발산하는 거. 아, 열심히 싸시고요.
<laughs> 아, 매일 성적표 네, 두세 개씩 받습니다, 저는. 음.
아, 진짜.
그것도 싸고 다른 것도 싸고.
그러나
<laughs> 여러분 이상하게 들으시면 안 돼요. 내 거친 생각과 어, 다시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아, 남성 호르몬 검사 한번 해보고. 아, 진짜 궁금하다.
더 높은 점수가 나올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조금만 나쁜 거 먹어도 막 바로 몸이 안 좋아지는데 저희 남편 같은 경우에는 저랑 똑같은 걸 먹어도 되게 건강해요.
어, 그래요? 음. 아, 그런 분들은 정말 복이죠.
그리고 간이 큰 것 같아.
네.
몸통 자체가 되게 커요. 타고난 그 큰 통?
오, 오, 진짜요?
어, 약간 드럼통 같은?
또 그렇게 큰 만큼 또 많은 일들을 처리할 수도 있는 거니까 크기에 성능까지 주...
네, 좀, 음.
네.
아, <laughs> 또 그 얘기로.
<laughs> 아니, 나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별 얘기 안 했어요.
아, 이거 여기다가 십구 금 딱지 이렇게 붙여놔야 되겠네요.
아, 네. 그러니까 장기가, 장기가 크고 성능까지 좋으면 뭐 다 결국엔 다 흙이에요.
어. 맞아. 그것도 장기인가? 장기의 일부, one of them. 어. 아, 그러지.
예, 결국엔 흙이죠, 흙.
결국엔 흙이죠. 항상 제가 출연자분들에게 구-, 여쭤보는 게 있어요.
어, 뭐죠?
앞으로의 뭔가 꿈과 목표 같은 게 있다면.
오늘, 오늘 건강에 대해서 얘기 나눴으니까 멤버들이 같이 좀 건강해졌으면 좋겠는 거.
음. 음.
내 주변 사람들이 내가 이 좋은 것들을 하고 있는 것이 나만의 건강만을 위한 게 아니라 좀 흘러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내 주변부터 지금 살리려고 열심히 애를 쓰고는 있거든요. 그래서 선물도 되게 많이 해줘요. 그들이 많이 좀 이렇게 건강해졌으면 좋겠고, 더 나아가 나랑 이렇게 친분이 없는 사람들까지도 에너지들과 이런 좋은 것들이 잘 전달될 수 있게끔 내가 또 더 성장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합니다.
음. 근데 제가 진짜 사석에서 들었는데 그 진심이 정말 항상 느껴졌어요.
음. 우리 소희 씨도 그래서 러브 에코라고 지은 거잖아요.
어. 맞아요.
그 사랑이 에코처럼 울려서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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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이렇게 되라고.
어. 음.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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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그러면 저기 멀리 있는 아픈 사람들도 love, love, love. 어, 듣고서 어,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이렇게 되는 거지.
<laughs> 아니, 이걸 이렇게 표현한 사람은 처음이에요.
아, 그래요?
네.
잘 웃어주셔서 고마운데 그래도 선재 나오면 더 좋아하실 거예요.
아. 아.
<laughs> 변우석 씨 팬이거든요, 여러분. 우리 러브에코 씨가.
아니, 아, 네. 오늘 너무 감사.
네.
이렇게 아름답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지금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으신가 봐요. 아주.
그 결혼 이미 했으니까 어디 가서 선재 같은 사람을 보면서 설렐 수는 없잖아요.
음, 음.
합법적인 나의 연애인 거예요. 그러면서 호르몬이 이렇게 분비되면 세로토닌이 분비되고 얼마나 옥시토신도 분비되고, 그래서 저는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어요.
어.
선재가 저를 되게 건강하게 <laughs> 만들어준 여러분.
어, 우리 선재 씨 덕분에 우리 러브에코 소희가 좋은 호르몬 많이 쌌다고 합니다. <laughs> 좋은 호르몬을 여기서 많이 싸준 거잖아요, 내 몸에.
<laughs> 아, 그래서 많이 쏴줬죠, 호르몬을.
막. 네. 네.
아름답게 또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